내 차는 내 관리한다. 안녕, 동튜브. 동튜브. 차가 오래되다 보면 자연스럽게 여기저기가 노화가 진행되게 되는데 그 중에 한 군데 헤드라이트도 변색이 돼서 보기에도 흉하고 또 야간 운전 시에도 불빛이 약해져 안전한 운전에도 지장을 주게 되지. 그래서 오늘은 윤생이 변색이 진행된 헤드라이트를 다시 원상태로 복원을 시켜보려고 해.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윤생이 준비한 이 영상 보시고 셀프 복원을 시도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동티뷰, 일단 헤드라이트가 변색되는 원인을 알아야 복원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줄게. 대부분의 헤드라이트의 재질이 강도가 우수하기 때문에 폴리카보네이트라는 재질로 만들어져 있는데 단점이 자외선에 취약하다는 거야. 그래서 헤드라이트 표면에 UV 코팅을 해주는 거지. 그런데 오랜 시간이 지나면 이 코팅막이 손상되고 황변이나 백변 현상이 나타나는 거지. 또 산성비나 잦은 세차도 원인이 되는 거고. 그럼 어떻게 복원을 하면 좋을까? 뭐 간단하게 일단 헤드라이트의 표면을 고르게 해주고 코팅을 다시 해주면 되지 않겠어? 대부분 이제 방법을 찾아보면 뭐 치약으로도 닦고 또 컴파운드로도 닦고 사포질도 하고 뭐 여러 방법이 있는데 오늘 윤생은 누구도 하지 않았던 방법으로 아주 쉽고 편하게 라이트 복원을 하는 방법을 공개하려고 그래. 일단 준비물부터 한번 살펴볼까? 일단 물이 든 분무기, 마스킹 테이프, 투명 페인트, 또 신문지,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거울닦이 스펀지. 바로 이게 오늘 헤드라이트 복원에 아주 탁월한 기능을 발휘할 제품인데 일단 뜯어볼까? 이런 모양인데 한쪽 면을 만져보면 약간 거친 느낌이 있어. 바로 이게 인조 다이아몬드로 만들어졌다는 거야. 동티뷰. 그럼 어떻게 작업을 할지 시작해보자고. 오늘 윤생이 준비한 차량인데 보는 것처럼 헤드라이트의 변색이 많이 진행이 됐지. 그럼 바로 작업을 해보자고. 일단 헤드라이트 주변에 마스킹을 좀 해줘야지, 테이프로. 이렇게 이제 마스킹 작업을 끝내고 분무기로 이제 물을 뿌리면서 표면을 고르게 닦아낼 거야. 일단 이렇게 이제 표면을 고르게 작업을 한 후에 타올로 닦아내고 그 다음에 에어건으로 충분히 물기를 건조를 시켜줄 거야.
이렇게 물기를 닦아내고 기존의 마스킹 테이프는 이제 좀 뜯어내고 투명 페인트로 마지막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투명 페인트가 전체적으로 날리면 안 되니까 더 넓게 이제 마스킹을 할 건데, 이제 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문지로 이제 마스킹을 하려고 그래. 해보자고. 이렇게 이제 신문지로 마스킹을 하고 이제 여기다가 투명 페인트를 뿌려줄 거야. 그리고 투명 페인트를 뿌릴 때 한 번에 뿌리려고 하지 말고 3회에서 4회 정도 나누어서 뿌린다고 생각하고 뿌려주는 게 좋겠지. 이렇게 이제 투명 페인트가 건조가 된 다음에 이제 마스킹 했던 거를 뜯어내면 되겠지. 동튜브 어때? 이렇게 작업을 해놓으니까 헤드라이트도 깨끗해졌고 전체적으로 차도 훨씬 깔끔하게 보이지? 2,000원짜리 스펀지 하나와 카페인트 하나로 헤드라이트 복원 해볼만 하지? 내 차는 내 관리한다. 수고했어, 동튜브.
Welcome to the Hotel California. Such a lovely place. Such a lovely face. Plenty of room at the Hotel California. What a nice price.